저희가 시간이 남아서 그걸 하고 있지는 않았겠죠. 처음 이 문제가 불거졌을 때 원희룡 장관이 왜 백지화를 선언했겠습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백지화를 선언했겠죠. 그리고 과업 지시에 대해서, 국토부 과업 지시에 대해서 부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저희 국감에서 이제 원희룡 장관이 그 부분을 인정하고 이번 국감까지 포함해서 용역사에서도 본인들이 국토부의 과업 지시를 받았다라고 하니까 이제는 오늘 얘기하는 건 지난 정부에서 과업 지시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이 고속도로 자체는 두물머리에 6번 국도 쪽 정체를 해소하기 위해서 KDI가 2년간 예타를 했던 겁니다. 이걸 어떤 용역사가 기술이 좋아가지고 단 하루 현장을 가보고 종점을 변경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난 국감 자료에 대한 걸 전체적으로 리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쉽게 답을 하시다 보면 허위사실이 될 수 있으니까 이번 좀 유념하시길 말씀드리고, 제가 오늘 질의 드리는 거는 어제 기사가 난 내용들입니다. 우선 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PPT 먼저 보시면은 제가 1년 전에 제보가 들어왔던 건데 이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저희가 한 1년간 이 자료를 좀 파 들어갔던 겁니다. 먼저 MCRC라고 해서 공군 방공통제소에서 오늘 VIP 항공기 관련해서 항공 고시보가 나가진 않았는데 대통령 경호실이 지시를 해왔다. 그래서 이 사안으로 이 해당 항공기에 대해서 대통령령 등 항공기 분리 기준을 적용해달라. 그렇게 해서 관제를 해달라. 이렇게 요청이 갔어요. 그러니까 공항 측에서 뭐라고 하냐면 VIP가 실제로 탑승한 경우에만 가능하다. 실장님 이건 맞죠? 항공 분리 기준에 의해서
대통령
VIP가 실제 탑승을 해야지만 가능하죠?
항공기에 대해서 예.
항공기에 대통령이 타야죠.
그렇게 구분은 저희가 그 대통령 항공기의 경우 및 그 규정을
이거 다 나와 있어요. 네. 여기에 이제 김정숙 여사 때 일이 있죠. 이때는 정부 대표단 일원으로 특별 수행원으로 혼자 탄 것이 아니라 도종환 당시 문체부 장관 등 정부 대표단이 같이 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명박 정권 때 바뀐 건데 정부 인사들이 타고 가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런 인사들조차 전혀 없고 특별 수행원으로서 이런 분들을 따라간 것도 아닌 상태에서 대통령이 타지 않고 홀로 탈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혼자 탔다 라고 한다면은 이 관련해 가지고 분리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희가 대통령 항공기 등의 업무 처리 절차가 있습니다, 의원님. 국토부 훈령이고요.
아, 그건 다 읽어봤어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 만일에 여기에 여사 혼자 탔다고 한다면 이거는 분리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까?
이 조항을 보면은 예,
없습니까?
그 규정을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대통령 경호처로부터 대통령 항공기 등과 관련하여 항공교통의 일부 또는 전부의 제한 요청이 있을 경우 적극 협조한다 돼 있습니다.
네. 그건 제 자료에도 있어요.
그래서 예, 탑승원에 대한 그런 내용들은 없습니다.
그걸 읽으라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물어보는 거는 대통령 부인이 혼자 탔다라고 한다면 이 전용기에 대해서 전용기를 탑승한 것에 대해서 분리기준을 적용할 수 있느냐, 즉 타 항공기들이 하늘을 비우는 거에 대해서 이거를 관제를 할 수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잖아요.
탑승 인원에 대한 그 내용은 없고요.
못하죠.
지금 대통령 항공기 등에 대한, 대통령 항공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가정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정을 해서 여쭤보는 거에 대해서만 답을 하세요.
저희는 규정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규정에 따라서 그러면 대통령 부인이 혼자 타도 관제가 가능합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의원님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규정에는 대통령 항공기 등에 대해서 요청이 있을 경우 관제 업무에 협조하도록 되어 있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슨 소리세요 지금. 아, 진짜 저랑 지금 이 법안 가지고 싸우자는 겁니까? 자, 다음 거 계속 들어보세요. 그렇게 해서 공군 방공통제소에서 9시 50분 서울을 이륙한다. 서울 이륙이면 어딥니까? 공항에 서울이 없죠. 대통령기 뜨는 곳이겠죠.
네네.
그렇게 해서 11시에 제주 착륙 항공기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보를 하신 분이 해당 내용이 대통령 경호처의 부당한 업무 지시고 관의전으로 타항공기를 탑승한 일반 국민의 공익을 침해한다. 이런 이제 주장을 해서 저희 의원실에 제보를 한 내용입니다. 항공교통관제는 해당 규정상 대한민국 대통령 및 외국 국가 원수급이 탑승한 항공기에 적용하도록 명시가 되어 있고요. 분리기준 적용은 통상 분리기준의 3배에서 5배 정도 되는데 타 항공기가 대통령 전용기를 우회하도록 비행을 하도록 유도를 관제를 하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쭤볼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 자료를 좀 요청을 하니까 항적 이동 자료도 없고 항공기 교신 내역도 보관기간을 다 넘어서 저희가 확보를 할 수 없었는데 관제 업무 일지 이것이 보존기간 1년이라 저희가 파기 직전에 확보를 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귀빈 항공기 10월 6일 10시 56분 도착, 19시 54분 출발 이렇게 돼 있어요. 귀빈 항공기란 뭡니까?
저도 이제 의원님 말씀대로 확인을 해보니 현장에서 귀빈이라고 할 때 특정하게 어떤 특정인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네. 항공 약어 및 부호 사용에 관한 기준 제5조 1항 별표 1에 따르면 귀빈은 VIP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대답을 하실 줄 알고 저희가 일자들을 다 조사를 했어요.
네, 귀빈으로 정의를, 네.
이 시기에 제주에선 어떤 일이 있었느냐? 이때는 은갈치 축제 개막식이 있었어요. 18시에서 19시까지. 개막식은 18시에서 30분간 진행이 됐고 김건희 여사가 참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23년 10월 6일 제주공항 모든 항공기 출발 도착 기록을 전수조사를 했어요. 10시 56분 도착, 19시 54분 출발 항공기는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과한 의전으로 타항공기 탑승 일반 국민의 공익침해라는 이 제보 내용에 따라 가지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있었느냐라고 해서 저희가 23년 10월 6일을 기준으로 해서 일주일 정도 지난 같은 요일에 같은 시간에 23년 10월 13일 전수조사를 해보니 약 70.4% 비행 시간이 더 길어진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저희가 국토부 측에 이야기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결론을 낸다면 귀빈 항공기가 뜬 시간에 타 항공기들의 비행 시간이 다른 날보다 더 길어졌다. 상대적으로 많아졌다. 제보한 사람이 구체적인 내용을 제보를 했지만 저희가 제보자 보호를 위해서 여기서 더 공개는 못합니다만 저희 시간을 조금 더 쓰겠습니다.
예.
제보 내용이 사실이라고 한다면요, 실장님. 김 여사께서 혼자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분리 기준을 적용을 받았고 이로 인해 가지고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문제 제기를 하신 거예요. 하루 이틀 했겠습니까? 이 일을 이분들이? 그렇게 따진다면은 그 가정 아래 대통령 항공기 등의 항공교통 업무 절차를 위반한 것이고요. 형법도 위반한 것이고 항공보안법도 위반한 것입니다. 즉 공적 재산을 사유한 국기문란행위입니다. 이게 MCRC 공군 방재통제소가 VIP가 탑승도 하지 않았는데 VIP 탑승했다. 맨 앞 페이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서로 통신 내용이 그래요. VIP 항공기 관련해서 항공 95는 안 나갔는데 경호실에서 지시가 와서 관련된 항공기가 나가려고 하는데 항공기 분리 기준을 적용해달라, 관제해달라 하니까 여기단 제가 담지 않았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VIP가 탑승해야만 가능하다 이렇게 관제 측에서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했더니 여기서 VIP 탑승했다라고 다 대답을 합니다. 근데 실제 같은 시간대에 같은 날 대통령의 일정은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여러 일정들을 저희가 확인해봤지만 제주도에 간 이력은 없어요. 여사만 있습니다. 그러면 VIP 탑승했다라고 하는 공군 방군 통제소 여기도 좀 허위 사실을 전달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분리 기준을 적용하게 한 겁니다. 이게 문제가 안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 형법 제137조에 의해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가 성립이 되고요. 동법 제123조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가 의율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법적 검토를 받았어요. 저희가 이거 1년을 조사했다니까요. 문제가 생길까 봐. 특히 타항공기 항로 변경과 관련해서는 실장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항공보안법 제48조의 운행방해 정보 제공죄, 동법의 42조 항공기 항로 변경죄, 동법 43조 직무집행 방해죄, 이거 전부 다 법리 검토를 받아보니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즉 뭐냐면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 없이 홀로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황제 의전을 받으면서 제주도 은갈치 축제에 참여했다는 의혹, 이렇게 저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
마지막 한마디 딱 할 건데요. 그래도 기록을 좀 남겨야 돼서 이거는 국민들 공분을 살 내용이에요. 어제 기사 나가고 나서 국민들 댓글 다는 거 보셨습니까?
국민들의 공분을 살 수 있는 내용. 지금 김건희 여사로 인해 가지고 온 나라가 떠들썩한 상황에서 이런 일들이 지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 자꾸 변명하고 방탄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건 일종의 국정농단 사례라고 볼 수도 있는 사안이에요. 그래서 그 사안이 되지 않도록 하려면 국토교통부에서는 대통령 항공기 관련된 규정 소관부처로서 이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를 하시고 정말 변명을 제대로 할 거라면 저희가 제기한 의혹들에 대해서 전부 다 확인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같이 들으셨죠? 예, 소관부처로서 여기에 대해서 네.
네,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자료들을 확인을 해서 우리 한 의원님 주장에 저희가 뭐 다른 그 반박자료를 낼 수 있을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저희가 지금 남아 있는 자료 또 확인할 수 있는 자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저희가 확보해 놓은 자료도 있으니까 필요하면 저희 의원실로 자료를 가져가셔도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실장님 그 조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안을 확인을 하든 조사를 하든 하셔야 될 것 같다고.
예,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가용한 자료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의원님 아시는 것처럼 자료에 이제 보존 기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갖고 있는 자료들이 어디까지 확인이 되는지 그거를 파악하게 됩니다만, 아까 의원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관제 녹음이라든지 레이더 이런 녹화, 뭐 항적 데이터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그 보존 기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간에 맞게끔 저희가 확인을 해보는데, 일단은 뭐 30일 동안 보관을 하게 돼 있고, 뭐 90일 보관도 있고, 이 보존 기간들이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